이런 공연은 평생 본 적이 없다. 한국의 태권도가 미국을 홀렸다. 지난 십육 일 방영된 미국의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서 세계 태권도 연맹 시범단의 공연을 보고 나온 말입니다. 시즌 십육까지 제작될 정도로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태권도가 가장 뛰어난 공연을 선보이며 충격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태권도 시범단은 고난도의 발차기와 화려한 격파 시범을 펼치며 시종일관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총 삼 분 삼십 초 공연에서 시범단은 일당백으로 괴한을 무찌르기, 남녀 군무, 날아차기 묘기로 나무판 격파하기 등 태권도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공연 후 무대 위에 나란히 도열한 시범단은 플래카드를 좌우로 길게 펼쳐 평화는 승리보다 값지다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공연이 끝나자 심사위원들은 기립박수를 보냈고 진행자인 테리 크루스는 자신이 딱 한 번 쓸 수 있는 본선 직행권 골든 버저를 시범단에게 수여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 인생에서 이에 버금갈 만한 걸 절대 본 적이 없다며 이건 싸움에 관한 것이 아니다. 용기와 자신감 그리고 존경에 관한 것이다. 난 당신들이 오늘 여기서 보여준 모습에 존경을 표한다고 극찬했습니다. 시범단은 최우수 네 팀에게만 주어지는 골든 버저를 획득해 본선 준준결승전으로 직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승 상금은 백만 달러, 한화로 약 십일억 원으로 준준결승은 팔월 초부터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결승전은 구월에 열리게 됩니다. 방송 후 태권도 시범단의 영상이 십육 일 유튜브에 올라가자 조회수 오백만 명을 넘으며 전세계 네티즌들은 뜨겁게 열광했습니다. 무술이 재미있을 수 없다고 누가 말했나요? 세계 태권도 시범단의 환상적인 공연, 그들이 다음에 무엇을 할지 기대합니다. 황금부저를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그들은 지금까지 가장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영화에서만 일어난다고 생각했는데 와우, 이것은 서사시였습니다. 브루스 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천 번의 다른 펀치를 연습한 사람은 두렵지 않다. 하지만 한 번의 펀치를 천 번 연습한 사람은 두렵다. 그들의 움직임에서 반복, 피, 땀, 눈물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는 한국을 전적으로 사랑한다. 나는 한국인을 사랑하는데 그들은 겸손하기까지 하다. 내 평생 동안 이것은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흥미진진한 쇼였다. 중국은 요즘 태권도를 훔치고 화를 내며 태권도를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려 하지만 이것은 분명히 한국 전통 문화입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이같이 한국의 태권도 공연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태권도가 한국의 고유의 전통이자 문화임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태권도는 최근 전 세계의 주목을 받으며 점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는 최근 매년 구월 사일을 태권도의 날로 공식 지정해 기념하는 결의안을 처리했습니다.
태권도의 날 결의안 발의를 주도한 커크 실바 의원은 태권도의 날은 아시아계 미국인 공동체가 캘리포니아 주와 미국에 가져다준 풍부한 문화와 역사적인 영향력을 기리는 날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태권도의 인기는 계속 커지고 있으며 태권도는 모든 사람이 육체적, 정신적으로 강해지는 기회를 제공한다며 캘리포니아주 전역의 모든 남녀가 태권도라는 아름다운 무술을 배우도록 격려하는 것이 나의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천 년대 들어 태권도에 대한 매력에 빠지며 새로운 물결이라고 일컬어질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번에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서 보여준 태권도의 묘기에 앞으로 더욱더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유러피언 게임 정식 종목으로 태권도가 다시 선정되었습니다. 태권도는 이천십오 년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열린 제일 회 유러피언 게임에서 정식 종목이었으나 이천십구 년 이 회 벨라루스 민스크 유러피언 게임에서는 제외된 바 있었습니다. 태권도는 천구백육십 년대 세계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는데 당시 전 세계는 태권도를 일본 가라데 아류로 인식했습니다. 태권도보다 세계에 먼저 진출한 가라데는 미주와 유럽, 중남미에서 견고하게 자리잡고 텃세를 부렸습니다. 태권도는 세계인들에게 코리안 가라데라고 불렸기 때문에 한국인 사범들은 외국에서 도장을 낼 때 울며 겨자 먹기로 코리안 가라데라는 간판을 내걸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사 년 태권도가 미국 체육회에 가입하면서 가라데와 별개의 스포츠이자 무술로 인식되기 시작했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에서 태권도가 시범 종목으로 선정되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들어 태권도가 널리 알려지며 이천팔 년 이탈리아 언론이 일본 가라데를 재패니즈 태권도라고 칭하는 수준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천십육 년 멕시코의 한 광장에서 시민에게 가라데를 아느냐고 묻자 서슴없이 재패니즈 태권도 말인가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같이 한국의 고유의 무술인 태권도가 전세계에 알려지자 중국은 최근 태권도가 자신들의 것이라면서 어이없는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사월 올라온 중국 배우 조문탁이 과거 한 방송에서 태권도의 기원은 중국이라고 한 발언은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조문탁은 방송 출연자가 조선 전통 무술인 태권도를 배웠다라고 말하자 모든 무술의 기원은 중국이라며 태권도의 발차기는 중국의 발차기 착각에서 비롯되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당시 이 말은 국내에서 큰 논란이 되며 큰 비난을 받았는데 일각에서는 중국에게 혼쭐을 내줘야 한다며 중요한 사실을 꺼내들었습니다. 사실 중국이 자랑하는 성룡과 홍금보 그리고 이소룡까지 한국의 무술을 배워 액션 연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무술 액션으로 유명한 스타 성룡과 홍금보가 영화에서 보여준 무술이 실은 중국 무술이 아니라 한국 무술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한국 무술의 특징은 대부분 발차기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홍콩의 영화 제작자들은 한국 무술을 보고 유레카라고 외치며 자신들의 영화 속에 넣자고 했습니다. 합기도를 연출한 항풍 감독은 신입배우 홍금보를 한국에 유학을 보내서 합기도와 태권도를 익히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천구백칠십이 년 한국의 합기도를 토대로 만든 최초의 무술 영화 합기도가 탄생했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대한제국에서 합기도를 배우던 중국인 사형제 셋이 일본인과 싸움이 벌어져 조선을 떠나 중국으로 돌아옵니다.
중국에 돌아왔지만 자신들의 고향까지 점령한 일본 세력과 다시금 싸움에 휘말리게 되고 이때 대한제국의 무술 합기도로 일본 세력을 처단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영화에는 실제로 성룡과 홍금보에게 합기도를 가르친 황인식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황인식은 합기도 칠 단의 고수로 홍금보와 성룡에게 발차기 기술을 가르쳤는데 성룡은 상대를 쥐었다 폈다 하는 황인식의 무술에 큰 감명을 받아 합기도 검은 띠를 따게 되었습니다. 황인식은 영화에서만 보던 날아서 옆차고 뒤차기, 두 발 모아 앞차기, 날아차기 같은 발차기 기술을 성룡과 홍금보에게 가르쳤고 평소 체조를 배우던 성룡과 홍금보에게 발차기는 놀라운 신세계였습니다. 또한 이소룡의 무술의 기본은 영춘권으로 그의 손기술의 대부분은 영춘권에서 나왔지만 이소룡의 주특기 중 하나인 옆차기는 태권도에서 배운 것이라고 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미국 엘에이에서 태권도를 가르쳤던 이중구 사범은 원래 쿵푸에는 옆차기가 없다며 자신이 이소룡에게 옆차기를 비롯해 돌려차기, 뒤돌려차기 기술을 가르쳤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이후 이소룡은 모든 발차기 중에서 옆차기를 가장 잘 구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홍콩 영화에 등장한 주요 무술은 중국의 쿵푸였고 대부분의 기술은 낮은 발차기 중심이었지만 태권도를 연마한 이소룡이 높고 빠른 발차기를 선보이기 시작하면서 더 높고 빠른 발차기 수요가 생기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한국의 태권도가 중국에서 기원한 것이 아니라 중국 무술로 세계적인 액션 스타로 불렸던 중국 배우들이 실제로 구사했던 무술이 한국의 무술이었다는 것입니다. 과거 태권도는 실전에 약하다는 말을 들었지만 최근 실제로 태권도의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한다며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중국에서는 쇼핑몰에서 태권도 수련생이랑 헬스장 직원들이 붙었다면서 싸움에 져서 쓰러져 신음하는 태권도 수련생들의 모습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많은 이들은 주작이라며 비판했는데 이를 두고 한 태극권 고수는 태권도는 실전에 약하다며 더 이상 아이들의 청춘을 지체하지 말라고 도발했습니다. 이에 빡친 한 태권도 사범이 그에게 한판 붙자고 했고 그가 응하면서 태권도와 태극권의 대결이 극적으로 성사되었습니다. 결국 태극권 고수는 태권도 사범에게 사정없이 당하더니 발차기에 꼬꾸라졌습니다. 이를 보고 한 국내 네티즌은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태권도 만만하게 봤다가 황천길 감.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